배에다 힘주고 괄약근 힘주고 발을 움직이면서 온몸으로 박장대소 발사! 네, 반갑습니다. 파워 엔돌핀 건강전도사 국민건강보험공단 강사 김정옥 강사 인사드립니다. 네, 며칠 동안 잘 지내시고 웃음 운동도 하셨겠지요?
네.
네, 했을 줄 믿습니다. <laughs> 어디 한번 했는지 안 했는지 내가 진단을 한번 해봐야지. 웃음 시작! 어머, 연습을 하셨네. 하셨어. 잘하시는 거 보니까. 네, 그래서 요 콩닥콩닥 한번 해봅시다. 자, 콩닥콩닥. 음, 콩닥콩닥 어떻게 하냐? 가슴이 콩닥 콩닥 여기를 착착 쳐주면서 콩닥콩닥 콩닥콩닥 박수 치다가 콩닥콩닥 콩닥콩닥 잉크합니다는 옆 사람을 보고 하세요. 저보고 하지 말고. 아, <laughs> 그리고 이렇게 이렇게 보면서 한 번씩 봐가면서 하시면 돼요. 자, 하나, 둘, 셋, 넷. 콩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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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수 치다가 콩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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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잉크합니다. 콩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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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잉크 하다가 콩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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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사합니다.
인사합니다.
옆 사람 손잡고 반갑습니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앞으로 축복 대박나세요.
대박나세요.
건강 대박나세요.
대박나세요.
물질적으로 대박나세요.
대박나세요.
마음의 풍요가 대박나세요.
대박나세요.
네, 겨울에 날씨는 추워도 어, 여러분이 추운 것도 감사하고 웃으면서 지내시면 아주 마, 마음의 풍요로움이 가득 차면서 추위도 물러갑니다. 올겨울에 너무너무 추워진다고 그렇지만 어머 추워서 어떡해 어떡해 막 이러면 더 추워지는 거예요. 무조건 추우면 옷을 따뜻하게 입으면 되고 마음을 풍요롭게, 와 나는 안 추워 안 추워 나는 마음이 풍성한 사람이야. <laughs> 아니 제가 올여름에 어마어마하게 덥자, 더웠잖아요.
네.
그런데도 아, 나는 안 더워 안 더워, 아우 감사해, 그래도 감사해, 감사 감사 감사하면서 지냈더니 제가 더운지를 모르고 지냈다 그랬잖아요. 우리 에어컨도 없다니까. 가난해가지고. 그런데 우리 집은 되게 부자예요.
아멘.
내 마음이 얼마나 부자인지 몰라요. 물질적으로도 너무너무 풍족하고 풍요롭고 마음의 부자. 마음이 부자여야 돼.
아멘.
마음이 가난하면 모든 것이 안 좋아, 안 좋아. 더 춥고 더 덥고. 그래서 마음이 풍성하는 우리 회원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나는 건강하다. 나는 행복하다. 자, 다시 따라합니다. 나는 행복을 만들어내는
나는 행복을 만들어내는
행복공장 공장장이다.
공장장이다.
올겨울에 저를 못 봐도 날마다 행복공장 공장장이라 생각하고 사셔야 됩니다.
네.
우와! 제가 오늘 아침에 공부하면서 이것도 세상에 나는 시간이 너무 짧아서 큰일이요. 오늘 아침에 공부하면서요, 받아 쓰면서 일하면서 블로그 올리면서 컴퓨터에서 유튜브 올리면서 세 가지를 막 같이 쓰면서 좋은 글 나오면 쓰고. 왜 쓸까요? 여러분들한테 좋은 글을 전달해 드리기 위해서, 내가 내 행복을 받아서 여러분들한테 전달해 드리기 위해서요. 아셨죠?
네.
자, 몇 가지만 따라서 해볼게요. 감사하면 풍요로운 삶이 된다. 시작!
감사하면 풍요로운 삶이 된다.
제가 누누이 감사하며 살라고 맨날 강의할 때마다 얘기하죠. 감사하다를 매일 들어야 된대. 어, 내 입으로도 매일 해야 된대. 그러면 풍요로운 삶이 되면서 안 되는 일도 진짜로 다 돼버려. 이거를 여러분들 강의 들으면 아, 그러니까 김정옥 강사가 맨날 감사해라겠구나. 어? 그 마음이 너무너무 와닿을 거예요. 그 강의를 못 들어서 어, 좀 아쉬울 뿐이지. 그러면 우리 가정의 수입도 늘어나고 수입이 창출이 되고 공장 하시는 분 공장의 수입이 팡팡 올라가고, 에? 남편 봉급도 올라가고 무조건 감사하며 사시기 바랍니다. 진짜요?
네.
무슨 웃음이요 그것이? 비웃음이요? 참웃음이요? <laughs> <laughs> 아니요, 진짜예요. 그래서 나는, 저 따라합니다. 나는 번창하고 있다. 시작! 나는 번창하고 있다. 번창하고 있다. 나는 번창하고, 우리 가정이 번창하고 있다. 좋은 일이 많이 생겨서 번창하고, 내가 어디를 가든지 번창한다. 시작! 나는 어디를 가든지 번창한다. 얼마나 좋은 말이에요. 그래서 나는 이 얘기를 처음 들었어. 어, 이거 적어야지. 막 유튜브 작업하다가 또 적는 거야 그냥. 어메. 저는요, 이 한 시간을 갖다가 세 가지 네 가지를 쪼개서 쓰는 거야. 여러분 그렇게 할 수 있어요? 우리 남편은 두 가지를 절대 못 하더라고. 어, 운동할 때도 제가 여기가 안 보이네. 제가 이제 운동할 때 발끝치기 하면서 이거 하면서 하하하하하 이래 하라니까 발끝치기밖에 못해. <laughs> 여기다가 괄약근도 조이면서 하하하하. 거기다가 도리도리 도리도리 가자. <laughs> 이거를 있잖아요. 남자들은 두 가지 이상을 같이 하기가 힘들대요. 뇌가 그렇대. 뇌가 멍청해서가 아니고 뇌 구조가 남성은 그렇게 돼 있답니다. 근데 여, 여성은 두 가지, 세 가지도 같이 병행을 하면서 할 수가 있어요. 내가 마음 먹는 대로. 아시겠죠?
네.
그래서 그 짧은 시간을 어떻게 효과적으로 활용하느냐. 내가 참 그걸 활용을 잘합니다. 그러니까 아침에 남들 두 시간 쓸 것을 저는 한 여섯 시간 남들이 할 것을 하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이해가세요?
네.
그래서 시간을 황금같이 일 분 일 초를 아껴 쓰고 그렇게 사는 김정옥 강사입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laughs> 그래서 한 번 더 따라하고 이제 체결할 거예요. 나는 부정적인 생각을 버리고, 시작! 나는 부정적인 생각을 버리고 긍정적인 생각으로 꽉 차있다! 맞습니까?
네.
웃음치료 운동 저희 회원들은 부정적인 생각은 다 깨끗이 청소해보고 긍정적인 마인드로 꽉꽉 차 있습니다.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앞으로는 더욱더 좋은 일들만 일어날 줄 믿습니다. 웃음 발사!
아이고, 아이고, 우리, 우리 저기 언니 웃음소리가 더 재밌어요. 아, 이거 나 벗고 해야 사진이 좀 더 이쁘게 나올라나. 밑에는 안 나와.
아이고, 진짜 멋있네.
<laughs> 이 이쁜 모습이 안 나와서 조금 아쉬워요.
진작 그렇게 입으셔야지. <laughs>
<laughs> 네.
무대복이야, 무대복.
스파, 스파 한번 이게 뭐냐면요.
네. 아우, 진짜 몸매가 엑스라인.
저기 댄스복인데요.
<laughs>
예, 당연히 인줄 알았지요. 어, 나 인줄 알았나 대. 김정옥 강사 몸매는 완전 S라인이죠.
엑스라인.
어, 그래서 왜 S라인이 됐느냐?
예. 아이고, 너무 이쁘셔.
박장대소 웃음 운동을 해서 S라인이 됐어요. 저 웃는 거 보면 기도 안 차게 웃잖아. 그러니 S라인이 안 되구나. 자, 여러분들.